Creosong.
안녕하세요. 크레오송입니다. 크레스티드게코 해칭 영상을 준비했어요. 준비물은 소형 사육장, 바닥에 깔 전용 패드 혹은 키친타올, 은신처, 인조나뭇잎, 백업을 준비해주시면 돼요. 오늘 해칭할 알은 평균 인큐온도 24.7도에서 65일 된 알입니다. 동배는 하루 전에 태어났고 검란 중에 해칭 임박해 보여서 영상을 준비해보았어요. 주변을 어둡게 하고 조명으로 알 상태를 확인 후 조금씩 자극을 주어 깨웁니다. 해칭 임박해서 그런지 금방 태어났네요. 면봉으로 얼굴 주변을 살살 닦아줘요. 아직 알에서 태어났다는 걸 인지하지 못해서 잠시 버퍼링에 걸린 듯해요. 크레베이비를 사육장에 넣기 전 물을 충분히 분무해주고 조심히 개체를 넣어줍니다. 엄마 아빠 정보와 태어난 날짜를 기록하기 위해 라벨기로 프린트해서 사육장에 붙이면 끝이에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크레는 사랑입니다. 안녕.